다가오는 명절 선물, 이제 고민하지마세요. 지금 영상 확인하고 고민 해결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CJ제일제당 특별한선택 K-2호 선물 세트가 이렇게 알찬 구성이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스팸 클래식부터 카놀라 요리 올리고당까지 필수 식료품들이 깨알같이 들어있어 실용적임. 명절 선물로 딱인 고급스러운 선물 박스에 담겨있어 주기도 받기도 부담 없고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도착해서 짱 편리함. 포장도 깔끔하게 잘 왔고 명절마다 이거 하나면 고민 끝날 듯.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동원에서 명절 선물로 딱 좋은 튜나리챔 63호 세트를 팔고 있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참치 8개와 리챔 4개로 구성돼 있네? 부직포백까지 포함이라 선물용으로 아주 적합함. 포장도 고급스럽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보관 가능함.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선물하면 받는 사람도 기쁘고 주는 사람도 뿌듯해짐. 이 가격에 이런 구성 만나기 힘들지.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청정원 행복 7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명절 선물로 딱이잖아. 카놀라유 올리고 당간장 맛술 등 주방 필수템으로 꽉꽉 채워졌는데 구성 알차고 가격도 부담 없어서 완전 실용적임. 쇼핑백까지 있어서 바로 선물하기에도 good. 요즘 같은 시대에 택배로 빠르고 안전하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함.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부담 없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